진짜 내 생각에
지금 예민하거든.
야, 니 이태호 닮았다. <laughs> 이게 되게. 얘들아, 안전하게 잘 있으렴. 진짜 급작스럽게 나린이랑 양평 가서 밥 먹고 카페 갔다가 오이도로 급 여행을 떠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유부녀인 성지루 양 예라맘 목동 맘카페 회장님을 남편분한테 컨펌 받고 오이도에서 조인하기로 했습니다. 오호! 오이도 가서 회 먹고 민박하고 놀고 오기로 했어요. 도착 예정 시각 9시 23분. tum치 tum치 tum치. 여기 약간 분위기가 제부도 왔을 때랑 비슷한데? 약간 요런 느낌? 오이도, 햄도, 어댕도. <laughs> 아, 진짜 아재 다 됐네. 여기 맞을걸? 여기. 그대를 다시 배 터지는 집 아저씨가 멀리서
세상 열정적이게 무섭게 불러.
건너편에 있는 우리 보면서 일로와! 그래. 네, 우리는 연인은 아니지만 비슷한 느낌이기 때문에.
기분 나쁘네. 먹지 말자.
맞나? 젖있네. 오이도 조개구이랑 회 같이 나오는 센터 와서 시켰고, 지로가 빤스런 해가지고
유부녀는 안 오르기로.
하루 종일 둘이 노는 브이로그. 여수 밤바다. <laughs> 굽기 귀찮아서 찜으로 시켰어요. 왜 알겠노? 폭주기.
야, 내가 근데 그 때문에 자존심이 상해서
치아라 그냥. 치아라 치아. 망고 필요 없다.
그래도 아니 그런 거 아니고 오랜만에 이렇게 보는 건데
설렘설렘 했는데. 그래.
너무 매정하게 깐 거 아이가?
야, 일식도 대답이지.
나 반대하네.
과대포장 느낌인데. 약간 어.
치울까?
야, 먹고 산책 한 사발이 할까? 야, 어디 익숙한 글자가 옆에 보인다 했다.
맞지? 만선의 집.
<laughs>
만선의 집으로 오세요.
안전히 끼우러 오세요. 거의 조개구이 중독자들. 야. 너무 슬퍼하지 마라. 한잔하자. 잡초야. <laughs> 무봐.
맛표현.
개짜다.
끝나긴 해. 맛표현.
존나 짠다.
<laughs> 제부도 애들보다 낫네. 이거? 큰데? 이거 8만 원. 아, 모르겠는데. 삶은 거 같이 생겼노? 맞지?
하고 싶을 수도 있고.
억수 착하네.
한 명만 손 때리면 되지.
영종도에서 내 생새우 깐 거 기억난다. 제가 새우를 좀 잘 까서요.
엄마.
한번 까드릴게요. 하나, 무봐라. 랄랄랄랄랄. 움직인디. 손에서 비린내 다음날까지 남는데. 그래 두드리면 뭐가 달라지나? 야, 네 머리 그거 콜리 강아지 않아?
어, 한다.
그 강아지 같다.
아가리.
아, 야, 근데 첫 만남 이후로 얘가 좀 꼬로마이 하네. 근데 캬캬캬캬는 씨 안 하면 안 되나? 말투 개 오지네. 극혐인데? 어허. 야, 가망 없다 이거 근데.
1도?
어. 아, 네가 근데 얘랑 연락하면서 힘들었겠다. 하, 생긴 거 저래 생겨가지고 씨 남자한테. 아이. 야, 조윤이 왜 우는데? <laughs> 딸내미야.
야, 오랜만에 사람이 사람을 좋아한다는데.
졸았나 네 얼굴이가. 약간 말을 이상하게 하네. 깔깔깔깔깔. 진짜 도너츠 같은 년.
자, 이게는 아가리, 아가리, 아가리.
언젠간 네가 날 떠나갈 걸 난 알아. 네가 새기고 싶었는데.
아니, 사귀고 싶진 않다.
야, 새기자 하면 새길 거잖아. <laughs> 그게 <laughs> 새기고 싶은 거라고. 야, 그럴 바에 가슴에 새기라. 문신처럼. 다 때려빠, 다 때려빠.
꺼져, 이 새끼야. 뚫뚫뚫뚫뚫뚫. 아, 근데, 야.
눈눈눈눈눈눈. 근데 그걸 들이대게끔 만드는 상대방도 나쁜 거야. 들었들었다 들었들었다 들었다 뚜루루. 애초에 아니면 끊어놔야지. 나 마음 없으면 여지 안 줘. 뭐 미안하다는 얘기도 안 해.
그러면 진짜 마지막으로 오빠 연락하면
뭐라고 연락할 건데?
네가 해주는
내가? 화장실 갔다 오면 생각할게.
어? 안 돼.
왜? 뭐라 했어, 니가?
뭐라고 안 했지만 안 돼.
냠냠냠냠냠냠냠.
근데 네가 지금 통화하잖아. 그러면 아예 얘를 손절할 생각을 해야 돼.
뭐야지? 니
그래. 하고 나서 만약에 거절당하지? 5일 차단해라. 진짜.
화장 안 해도 연락 안 올 애야.
그러면서 기다린다고. 해봐서 안다고. 야, 우리 각 이병째네. 오빠, 잠깐 통화돼요? 누나. 짜라 짠짠짠. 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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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짠짠. 때리치라. 성깔 개더럽네. 얼마예요?
11만 원.
11만 원. 책 I'm the coldest virus. 너무 늦게 가서 죄송해요.
아니, 원래
그니까. 잘 먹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예술이.
운명에 담긴
야, 우리 바다 한번 봐야지.
그래, 바다 보러 가자.
리얼라 치콜라 빨라.
야, 차 조심해. 왜 저래? 내게 전해주고파 전화를 걸어. 야, 바다가 1도 안 보이노. 지금 저희 조개구이 먹고 왔는데 불꽃놀이 하는 애들밖에 안 보이고 얘밖에 안 보이고. <laughs>
마지막 20세.
갑자기? 그래.
야, 말해.
<laughs> 야, 미안. 다시 해주면 안 되나?
알겠다.
<laughs> 야, 호로 하고 내려가야지. 미친년! 마, 정신 차리라.
No!
<laughs>
야, 어떡해.
뭘 어떡해, 까인 거지.
아!